근데 저는 이 김밥을 먹는 와중에 요 옆에 하얀 거 요건 도대체 무엇인지 너무 궁금하거든요.
네.
그 옆에 유부초밥 같은 이거 뭐예요?
또 매일 김밥만 먹을 순 없잖아요.
네네.
그래서 또 김밥의 친구인 유부초밥을 제가 밥을 빼고 두부를 넣어서 두부 유부초밥을 해봤거든요.
와. 아, 여기 안에 두부를 넣는다고요?
네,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.
우와, 나 왜 그 생각 못했지? 우와.
<laughs>
음, 요 앞에 있는 것도 한번 네, 드셔보시죠.
어.
네.
네.
음.
지금은 당근, 브로콜리, 그리고 단무지를 이렇게 썰어가지고
네.
음.
두부를 면보에 꽉 짠 다음에 섞은 다음에 그냥 유부에다가 넣어준 거예요.
이거 유부 자체가 이렇게 달큰한 맛이 있다 보니까 이 축축하거든요.
너무,
그래도 면보로 꽉 짜줘야 됩니다. 네.
어, 너무 맛있어요.
맛있죠?
저의 다이어트 비법 여기서 대방출합니다.
웬일이야.
아.
우리가 지금 밥 대신에 김밥에다가 달걀 넣고 유부에 두부 넣고 이렇게 넣었잖아요.
네.
근데 이렇게 먹으면 과연 이 혈당 조절과 뱃살 줄이는데 어떤 도움이 될까 좀 궁금하거든요. 실제로 도움이 될까요?
네, 이제 우선 탄수화물인 밥을 빼고 대신에 이제 김밥엔 달걀을 넣고 유부초밥에는 단백질인 두부를 넣었기 때문에요. 식후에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이 방지가 되고요. 또 이제 몸에서는 에너지원으로 사용해야 할 이 탄수화물이 섭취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몸 안에 축적되어 있던 지방을 태우면서 에너지로 사용을 하게 되니까 체지방이 줄어들고 그렇기 때문에 뱃살은 당연히 이제 빠지게 되는 거죠.
아, 그렇군요.
조충현 씨의 그 팔 킬로그램 정도의 감량이 순수하게 우리 아내 덕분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예, 진짜 박수 보내드리고
진짜. 네.
아, 감사합니다.
싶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